연이율 사 퍼센트고 일 년마다 복리로 매년 초에 백만 원씩 오 년 동안 적립할 때, 자, 일단 복리법 동시관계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죠. 복리법은 A 일 플러스 R의 N승이죠. 여기서 말하는 이 A가 뭐가 되죠? 원금이 됩니다. 원금. 원금. 그 다음에 요 R은 뭐가 됩니까? R은 이자율이죠. 이자율. 이자율. 이율이라고 적자. 이율. 그 다음에 요 N이 뭐지? 회차죠. 회차. 횟수죠. 횟수. 이렇게 보면 되겠네. 자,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자고. 그림 그래서 매년 초에 백만 원씩 오 년 동안 적립했는 거야. 매년 초에. 그럼 제일 처음에 백만 원, 백만 원입니다. 백만 원, 백만 원입니다. 만 원을 적립하고, 그 다음에 또 일 년 후에 또 백만 원을 적립하고, 맞지? 백만 원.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오 년 초에도 백만 원을 적립하고, 맞지? 오 년 초야. 자, 그 다음에 적립할 때 오 년째 말이야. 그러니까 일 년, 연초랑 연말은 일 년이 더 지나는 거지. 맞지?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복립 원리합계, 돈의 가치를 판단할 때 언제 한다고? 일 년 더 지났어. 요때지. 요때에, 어, 원리합계는 얼만데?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. 모든 돈의 가치를 요 시점에서 바라보는 거지. 요 시점에서. 요 시점, 요 시점에서 바라보면은, 자, 그러면 이렇잖아. 요 백만 원, 제일 처음에 냈던 이 백만 원 뭐가 되는 거야? 이 백만 원. 이 백만 원부터 볼까? 이 백만 원은, 어, 순서를 요 백만 원부터 볼까? 그렇죠? 요, 저, 요 백만 원. 요 백만 원은 일 년 전에 백만 원이죠. 그러니까 요 시점에서 바라보면은 요 백만 원은 일 년 동안 이자가 붙어받는 거지. 자, 복리법 이자에 의해서 원금 백만 원에 백만 원 만자 생각합니다. 일 플러스 R 이율이 사 퍼센트니까 영 점 영사잖아. 일 플러스 영 점 영사니까 일 점 영사가 될 것이고, 그래서 이자가 한 번 붙어 하는 거지. 일 년 동안. 이렇게 됐습니까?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따지면 그 전에 있는 요놈, 그 전에 있는 백만 원이지. 요 백만 원도, 어, 요 돈 이 년 전에 돈 백만 원이잖아. 백만 원이 이 년 동안 이자가 붙어왔으니까 일 점 영사의 이 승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있는 요 놈은 점점점 되겠지. 총 몇 번 돈 냈는 거야? 다섯 번 냈으니까 백일 플러스 일 점 영사에 요 놈은 당연히 오 승이 됩니다. 자, 요게 다 모든 돈의 가치 판단해보면 요로 될 것이고, 그 돈의 가치 판단 요 놈을 다 더했는 값이 맞죠? 오 년째 요때의 원리 합계 원금과 이자를 더했는 값이 되잖아. 요 놈 다 더하는 테크닉이 등비수열의 합이 되는 거죠. 지금 일 점 영사씩 곱해주고 있는 거야. 따라서 등비수열 합구하는 공식에서 지금 주어진 문제에서 공비가 일 점 영사니까 어, 일 점 영사 공비죠. 일 점 영사 빼기 일. 첫 장은 제일 앞이네요. 이게 첫 장이죠. 백만 원 곱하기 일 점 영사 어, 첫째 항 곱하기 공비 일 점 영사의 오 승이죠. 항의 개수가 다섯 개니까 요렇게 계산해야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답이 되겠죠. 자, 일 점 영사의 오 승을 일 점 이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이건 일 점 이, 어, 일 점 영사의 오 승이 일 점 이네. 그럼 여기 일 점 이네. 요걸 일 점 이로 계산하면은, 자, 계산해 볼까요? 자, 백, 요거 백만 곱하기 일 점 영사니까 백사가 됩니까? 백사 곱하기 요 놈은, 요 놈이 지금 일 점 이로 계산하니까 그러니까 일 점 이 빼기 일이니까 영 점 이가 되겠죠. 영 점 이 이렇게 되고, 분모는 일 점 영사 빼기 일이니까 영 점 영사가 되겠습니다. 영 점 영사 이렇게, 이렇게 될 것이고, 분모 분자에다 백을 곱하면 요 놈은 사가 될 것이고, 요 놈은 백사에 곱하기 여기만 백 곱할까? 그럼 이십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됐어요? 그래서 약분하면 여기 오가 되고, 계산도 복잡네. 자, 그래서 백사 곱하기 오 끝까지 답을 한번 적어볼까요? 오를 하면 오, 사, 이십에 오, 일은 오, 오백이십이네. 자, 단위는 오백이십만, 맞지? 오백이십만 원이 되겠죠. 오백이십만 원, 만 원 단위 붙여야 됩니다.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